이천십육 학년도 가형 십팔 번 문제 같이 한번 풀어볼게. 자, 이 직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유리함수 요렇게 있어요. 그러면은 센스 있게 요렇게 직선을 그을 수 있으면 좋습니다. 대칭관계이기 때문에. 그럼 요거는 y는 기울기가 x고 원점을 지나니까 맞죠? 이 친구와 이 친구의 교점을 찾아볼까? 이엑스는 육, x는 삼이다 맞죠? 이 점의 좌표는 삼, 삼입니다. P는 삼 플러스 네모 맞죠? Q는 삼 마이너스 네모 이런 느낌이 될 거예요. 자, 볼게 이제. 그 다음 우리가 이제 또 주어진 조건이 넓이가 십육, 십사라고 줬으니까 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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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길이 뭐가 돼요? 일 대 일 대 루트니까 일 대 일 대 루트니까 삼 루트 이죠. 높이가 삼 루트 이, 삼각형 이분의 일, 요 길이, 요 길이 <clears throat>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가 넓이가 십사래요. 그러면은 이를 곱하면 이십팔이고요. 밑변의 길이가 뭐가 되죠? 이십팔이 있는데 삼 루트 이를 나누면 된다 맞죠? 루트 이, 삼분의 십사 루트예요. 그러니까 여기 삼분의 칠 루트인 거 알겠니? 그럼 잘 봐봐. 또 직각삼각형이지. 네모, 네모. 일 대 일 대 루트니까 네모가 뭐가 돼? 삼분의 칠이 됩니다. 그럼 이제 봐봐. 얘가 삼이지? 삼에서 삼분의 칠을 더하면 삼분의 십육이라고요. 삼분의 십육, 콤마 삼분의 십육을 넣어봐. 마이너스 삼분의 십육 더하기 삼분의 십팔 하면 삼분의 이가 되겠죠. 됐나요? 그때 K값을 구해랬는데 삼분의 십육, 콤마 삼분의 이를 지나니까 넣어봐봐. 여기 삼분의 십육 분의 K는 삼분의 이를 지난대요. 그럼 K는 삼분의 십육을 곱하면 K는 구분의 삼십이가 된다. 이 문제는 푸는 방법이 상당히 많을 건데 일 대 일 대 루트 이를 두 번 이용하시면 그나마 쉽게 풀 수 있다. 알겠지?